안녕하세요, 또윤이에요. 오늘은 제가 지방흡입 Q and A 시간으로 돌아왔는데요. 이제 지방흡입 삼 개월 차가 되면서 저도 궁금했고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모아가지고 제가 Q and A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제가 수술을 하기 전에 궁금했었던 그런 점들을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, 지금 이제 삼 개월 차의 몸 상태는 어떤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사람마다 몸 차이가 다 달라가지고 붓기 빠지는 게 다 다르겠지만 저는 한 달 차까지는 바이오본드 때문에 조금 몸이 딱딱하고 불편한 감이 있었고요. 한 달 차가 지나고 난 두 달 차부터는 이제 뭉침이 정말 많이 빠졌었어요. 지금이 세 달 차인데 세 달 차가 되니까 진짜 붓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완전히 없고 너무 라인이 지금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두 달 차가 지나고 난 후부터 이제 바이오본드도 빠지고 뭉쳐있는 것들이 다 빠지는 느낌이었고 이제는 진짜 뭉쳐있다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요. 그래서 몸이 정말 다 회복된다라고 생각드는 데까지는 한 삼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라인은 언제부터 예쁘다고 느껴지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 수술하고 이 주 지났을 때부터는 일단 확실하게 다리가 얇아졌어요. 수술 전보다 확실하게 얇아졌지만 뭔가 뭉쳐있는 부분 때문에 조금 약간 울퉁불퉁해 보이고 그런 부분들이 있긴 했, 했는데 정말 큰 붓기들은 이 주에서 한 달 사이면 빠지는 것 같고 그 이후부터는 조금 조금 조금씩 잔붓기들이 빠지는데 지금 한 삼 개월 차 되니까 진짜 라인이 쫙 빠졌습니다. 한 두 달? 두 달 차부터는 그냥 거의 다 붓기가 웬만해서는 빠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, 살이 찌면 다시 그 부위로 찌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미 한번 지방흡입을 한 부분에는 이제 지방세포들이 없어진 상태여서 그쪽으로 다시 살이 잘 안 찐다고 해요. 그래도 어차피 지방흡입한 거, 어, 살이 찔 생각하지 말고 다시 다이어트 열심히 하면서 관리하면 더 효과도 좋고 몸에 그 보기도 좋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웬만하면 살찔 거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돈 들여서 하고 시간 들여서 하고 아팠잖아요. 이 고통을 생각하면서 이 기회에 다이어트를 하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. 그리고 지방흡입을 하면 지방세포가 빠져나가면서 이제 살이 잘 빠지는 시기라고 하니까 그때를 노려서 다이어트를 해보는 거 추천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압박복은 언제까지 입고 있었는지 인데요. 저는 한 달 차까지는 거의 압박복이랑 살았어요. <laughs> 수술하고 이 주 때까지는 거의 진짜 빨래해서 말려져 있는 시간 말고는 이십사 시간 내내 그 압박복을 입고 있었고요. 그 이후에는, 어, 밖에 나갈 때는 벗었고 안 나갔을 때는 그냥 계속 입고 있었어요. 이게 입고 벗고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한 번 입으면 그냥 계속 입고 있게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계속 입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압박복을 입고 있으면 붓기 빠지는 느낌도 들고 딱 이렇게 몸을 조여주니까 여름이 아닌 이상은 압박복 입고 있기에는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섯 번째, 통증은 언제부터 없어졌나요? 저는 일단 정말 큰 통증은 한 사 일차? 삼, 사 일 때까지는 있었고, 그래도 오 일차 지나고 나서는 정말 아팠었던 거는 그래도 좀 익숙해진 건지 아니면 괜찮아진 건지는 모르겠는데 한 사 일차까지는 진짜 아팠는데 오 일부터는 그래도 좀 살만했어요. <laughs> 그냥 오 일 때부터는 아플만한, 아픈데 참을만하다 정도였었고, 어, 좀 뻐근하다, 그리고 뭉친 것 때문에 좀 불편하다, 좀 뭔가 근육통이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그래도 한 이, 삼 주까지는 갔었던 것 같고, 그 외에 좀 몸 확 확 확 확 돌릴 때나 갑자기 뭐 허벅지를 확 확 확 확 들거나 그럴 때 좀 허벅지가 땡긴다, 그런 거는 이제 바이오본드가 거의 사라지기 시작할 때부터 없어졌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, 운동은 언제부터 했고 지금은 어디까지 가능한지. 운동을 저는 일단 수술하고 한 좀 괜찮아지기 시작한 사, 오 일 때부터 간단한 산책이랑 조깅은 했었어요. 이게 아무래도 바이오본드가 있다 보니까 뭉치고 이런 느낌이 들어서 좀 스쿼트나 중량을 칠 운동은 그래도 한 달 지나고 나서부터 가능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세 달 차가 됐을 때는 뭐 불편한 게 없기 때문에 세 달 차부터는 진짜 원래대로 운동하셔도 상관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솔직히 삼 개월 차 만족도는 얼마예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꽤 있으실 것 같은데, 저는 지금 진짜 백 퍼센트, 아, 천 퍼센트, 만 퍼센트 진짜 너무너무너무 만족하고 그냥 지금 너무 예뻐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잘했어요. <laughs> 그냥 좀 더 빨리 했었으면 좋았겠다 싶기도 한데, 이게 아무래도 여름에는 반바지를 입어서 바지가 짧아지면 흉터가 조금 보일 수도 있잖아요, 바로 하면. 근데 지금 오히려 겨울에 했으니까 여름까지 이 흉터가 없어지는 시간도 있고 그런 거 계산하면 구월에 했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, 구월에 하기. 아, 이제 청바지나 스키니 입을 때 너무너무 라인이 예뻐서 굳이 반바지 안 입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 후회하는 점이 있냐? 라고 궁금해하실 것 같기도 한데, 저는 정말 후회? 음, 차라리 이 아픔, 아팠을 때, 아, 이렇게 아플 거 그냥 다이어트 정말 열심히 해볼 걸 그랬나? 약간 이런 생각? 정말 아플 때 이 아픔을 견딜 바에야 다이어트를 좀 열심히 해볼 걸 했나? 약간 그런 생각이 잠깐 들긴 했는데 지금 보면 이게 아무리 운동으로도 라인이 만들어지진 않잖아요. 살이 빠질 수는 있어도 진짜 지금 제가 원하는 라인대로 딱 이렇게 만들어졌어가지고 저는 일단 정말 후회 없이 만족합니다. 그리고 지방흡입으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를 마지막으로 하자면, 아무래도 다이어트도 너무 좋지만, 그리고 다이어트가 원래 최우선이지만 좀 고민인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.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안 빠지는 부위들이 있을 텐데 그 부위들을 정말 예쁘게 라인도 정말 마음에 들게 만들어주고, 비록 흉터도 생기기도 하고 아픔도 있지만 저는 너무 만족하기 때문에 이 수술이 저는 막 이렇게 나쁘다라고 생각은 안 드는데, 수술만 아니라 후 관리까지 좀 잘 봐주실 수 있는 병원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무래도 수술도 중요한데 지방흡입이라는 게 후 관리까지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까지 잘 관리해줄 수 있는 병원을 찾는 것을 저는 정말 추천드립니다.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제 수술하기 전과 중간 과정 그리고 이제 삼 개월 차 영상까지 한 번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보시면서 어느 정도 붓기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